주님의 평화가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주일 오후 2분 말씀 묵상입니다. 오늘 성경 본문은 시편 32편입니다. 묵상 요절은 32편 5절입니다. 내가 이르기를 내 허물을 여호와께 자복하리라 하고 주께 내 죄를 아뢰고 내 죄악을 숨기지 아니하였더니 곧 주께서 내 죄악을 사하셨나이다. 아멘. 오늘 본문은 죄에 대한 회개가 중요하다는 것을 강조합니다. 우리가 일반적으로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 5가지 그 영역이 순서처럼 정해져 있지요. 첫째는 여호와 우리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며 찬양하고, 두 번째는 하나님께 감사한 기도의 제목들을 아뢰고, 또 세 번째는 죄가 생각나는 것들, 깨닫는 것들을 회개하고, 네 번째는 내가 필요한 기도의 제목들을 간구하고 중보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다섯 번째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마치는 것이죠. 근데 우리는 보통 이러한 많은 순서와 영역들 중에 감사의 기도나 회개의 기도는 생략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나 특별히 감사의 기도 그리고 회개의 기도는 우리가 꼭 주님 앞에 드려야 합니다. 죄 때문에 양심의 가책을 느끼고 두려움이 생길 때 회개의 자리로 나와 간구하고 자백하면 주님은 다 용서하시겠다고 오늘 약속해 주십니다. 이제 그 은혜 가운데 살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회개할 때마다 용서할 수 있다는, 용서받는다는 것이 얼마나 큰 축복인지 깨닫고 늘 주님 앞에 회개하며 은혜 안에 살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